고기를 먹고 제가. 아, 제일 어려워. 너무 어렵다. 빨리 와이프가 와야 돼. 와이프 와야 된다고.
왔어. 왔어.
못 구워 내가.
밖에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바닥을 걸으면 저기가 우리 집입니다. 고기를 굽고 있는 아빠랑 엄마가 있습니다. 다시 돌아가 볼게요. <laughs> 고기 먹어볼게요.
그 뭐야, 와사비.
아,
쌈장 찍어서.
이 손잡이 이쪽에 이게 불 좀 약해지면 이렇게 돌리면 될 것 같은데.
싸서 어디다 놔요?
더 있어?
음.
맛있어?
음.
이제 기름
많으면 6명. 아, 2,000명 중에서
6명.
6명?
다 15명은 들어갈지. 아니 근데 라방이잖아.
아니야. 2,000명이 그렇게 많은 숫자는
아, 근데
알림이 와,
아니야.
6명은 좀 이상하다.
구독을 하면.
6명은.
아, 제목도 뭐 선시기 뭐냐 토크박스 이런 거 절대 하지 말고.
아, 그냥 하자. 아, 런토크 했잖아.
<laughs> 런토크.
런토크.
아, 진짜 싫어.
왜?
그러니까.
안 들어와. <laughs> 진짜 약간 좀 노잼인 것 같아 보여.
런토크?
응.
매워.
토끼 소주를 준비했어요. 이 마도리가, 아니, 마선생이 지금 사왔거든요. 글귀가 있어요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달과 함께 마신다면 혼자가 아닙니다. 토끼 소주는 한국 소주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뭐지?
뭐야? 또 있어. 러닝 개인님. 잘 뛰는 사람들과 뛰면 빨라진다.
아, 쫓아가야 되구나.
그러니까 너가 실력이 는 게 나 때문에 는 거야.
뒷공무. <laughs>
그러니까 너는 나 때문에 는 거야.
그럼 내 실력이 더 이상 발전이 안 되는 것도 이제 선시기 때문인 건가?
아니, 내가 늘어나면 너가 늘어나는 거지.
그러니까 내가 정체돼 있는 것도 선시기 때문이구나.
<laughs> 그리고 강미가 지금 실력이 는 것도 저 때문이에요.
<laughs> 언제 나오나 했다.
<laughs> 아니, 실력은 먼저, 달리기 먼저 시작했지만 실력이 는 건 저 때문에 는 거예요.
그러게.
네. 오늘은 기분이 좋아 나 뛰다 보니까
자, 박수. 왜?
그래 보이는 내 친구들 오고 맑은 공기가 기분이 좋아 날 뛰게 하네.
<laughs> 자,
우선생 미안해.
오돌이. 아니, 오돌이 접속을 안 했어.
<laughs> 노래를 망쳤어.
술이 많이 취해서. 와우. 근데 여기서 해도 돼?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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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력한데 조심히 두고.
응.
보이세요?
뭐예요? 그냥 봐.
태영이 하고 있잖아.
<laughs> 그냥 좋아한다. 그냥 좋아한다.
이렇게 해야지 사진에서 이제
꺼졌다. 어떡해.
아, <laughs> 끝.
끝. 가자.
그게 있어. 이게 완전 팩트 말하면 안 돼.
뭐가 안 돼?
45분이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되는 게 뭐냐면 안 되는 게 맞는 거 맞는데
안 되지.
응.
이거를 옆에서 끼고서 스트레칭 시켜놓고 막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.
뭐 안 된다는 거야? 할 수 있다는 거야?
<laughs> 자기가 하면 된다는 거지.
한두만 얘기해. <laughs> 아, 안 되는 앤데 자기도 만들 수
내가 이
<laughs>
있다는 거야?
지금 만들어 볼게요.
뭐야? 찍고 있는 거요?
너가 팔자로 걷는 걸 지금 알고 있어?
난 모르지.
아이, 말했어. 저번에 말했지.
아, 그러니까 내가 느끼지 못한,
그렇지.
팔자로
그러니까 너
그러니까
뛴다고 말했지. 아, 이게 말.
그 얘기를 듣는데 나는 모르지, 내가 뛰고 있다는 거를.
자기가
좀 안타까운 거지.
팔자가?
<laughs> 내 팔자야.
너무 너무 민감한 소재니까.
아, 민감한가?
내 팔자로 진짜 민감한 소재니까.
<laughs> 고주망태다, 고주망태.
네, 뛰고 가자.
아유, 왜 안 뛰고 이러고 있어?
다 일어나. 뛰어야겠다.
<laughs>
다 뛰고 가야 빨리 다 일어나. 다 쓰면 다 일어나.
혼자 누워있잖아 지금. <laughs>
안 돼. 토끼 소주. 스트레칭을 생활해야 합니다.
스트레칭 안 했으니 지금 이 꼴 난 거지.
맞아요.
맞아.
아니, 제 운동의 철학이 운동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라고 했잖아요. 운동하려면 스트레칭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예요.
여태 안 하던데.
여태 안 했는데 반성합니다.
<laughs> 네.
그러니까 하는 방법은 그 전문가를 보시고요. 해야 된다는 걸 아시면 됩니다. 다시 시작합니다. 선시기가 달리기를.
곧 앞으로 나올 것 같다. 달리기 나올 것 같아.
푹 튀어나올 거지.
<laughs> 계약된 시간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.
아우, 벌써 11시에요?
<laughs>
좀 있어봐. 내 다리 먼저다. 야, 와, 스트레칭 해봐. 네, 진짜 분명 말하는데 그 대회 나갈 때까지 계속 하루 매일 스트레칭 해야 돼.
빨리 와. 마들 빨리 와. 빨리 와. 이게 <laughs> 잡아, 잡아. 하나, 둘, 셋. 이거 벗어. 이거 봐.
드디어
표충사에 왔습니다, 여러분. 이 전기를 느껴, 와, 저 천왕산이거든요. 겁나 멋있다. 표충사 한 바퀴 돌고 가겠습니다.
오늘 못 뛰었잖아요.
술병이 나가 죄송합니다.
라이브에서 뛴다 했는데.
아니, 그 토끼 소주 겁나 독하네. 하나만 싸워볼까? 유튜브 떡상을 빕니다.
100만 조회수.
100만 조회수. 네, 하나 올렸습니다.
이제 누군가가 불행해지고 있어.
얘들아, 큰오빠 앉잖아. 큰오빠 옆에 앉으라 그래.
형이라고.
<laughs>
아이고.
잠깐, 하나, 둘, 셋, 찰칵.
둘, 셋, 찰칵. 귀엽다.
선시간 맞아.
야, <laughs> 진짜.
하나, 선식, 성우야, 선식 하자.
하나, 둘, 셋, 선식이.
하나, 둘, 선식입니다.
오케이.